어, 안녕하세요. 아, 죄송합니다. 방금 근로복지공단에서 고용보험 피보험 자격이 상실됐다고 연락 왔나? 그래서 깜짝 놀라가지고 다니고 있는 회사가 그렇게 됐나 싶어서 확인하니까 특수형태 근로종사자라고 해가지고 쿠팡에서 매달 팔십만 원 이상이 되면은 특수형태 근로종사자로 자동으로 피보험 자격이 이게 주어진대요. 그리고 팔십만 원을 못 벌면 상실이 되고 뭐 그런 내용이라고 해서 깜짝 놀래가지고 고객센터랑 연락한다고 껐다가 다시 켰습니다. 아, 시겁했네. <clears throat> 결과는 아무 이상 없다, 뭐 그런 내용이고요. 아, 이게 좀 굽네치킨 이천이백 원은 안 가겠습니다. 너무하잖아요 이거. 조리대기도 십오 분이고. 야, 이걸 조리 완료 떠 있으니까 그래, 이건 가주자. 아, 진짜 여러 명 보고 계셨는데 갑자기 꺼서 죄송합니다. 너무 가슴 졸이는 전화였거든요.
일단은 방송을 켰으니까 계속 가만히 있을 순 없으니까 이천삼백칠십 원짜리 커피 배달 한번 하러 가겠습니다. 가게 앞에 기사님들 그냥 가만히 계시는 거 보니 다른 데도 콜이 없나 봐요. 아, 이거 건너가야 되는데. 아휴, 일단은 친절한 상, 상담원 덕분에 고민은 해결했습니다. 안녕하세요. 배민원 가지러 왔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수고하세요. 뭐야? 아, 참.
저는 연속으로 콜을 준 건 줄 알고 수락을 했는데 전달지가 바로 앞이거든요. 전달지가 바로 앞인데 씨, 저 끝까지 갔다가 다시 받아서 와야 돼요. <coughs> 아, 아무튼 깜짝 놀랐네. 아, 아, 나가신 분들 다시 초대하고 싶다. 아, 배민원도 빨리 등급제가 돼서 배민원만 하면 등급 이제 이천이백 원 이상은 벌 수 있을 것 같은데, 최저 단가 이천이백 원은 너무하지 않습니까, 여러분?
네, 수고하십시오. 이게 뭐야? 이렇게 되면 참, 이 에이아이 배차가 문제가 많습니다. 바로 앞인데 첫 번째 픽업한 거 두 번째 들어온 걸 먼저 준다고? 이건 아니지. 에휴, 고객 입장에서는 되게 빡칠 만한 상황 아닙니까? 자기 집 바로 앞에서 딴 데 가, 가버리면 얼마나 짜증나겠어요. 그래도 첫 번째가 커피라서 다행이지. 짜장면이어서 봐라. 아휴. <clears throat> 왜 안 돼? 천이백삼.